그리고 그때 느꼈던 건 이제 겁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투자는 내가 어떻게든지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들이 쉽진 않은데 그걸 통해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오늘도 저희 소중한 친구분들이 질문해 주신 것 중에서 제가 좀 대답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질문이었냐면 첫 투자를 할 때 마음이 너무 조급하거나 힘들지 않았는지 어떻게 대응했는지 거기에 대한 질문이셨어요. 그래서 저 이 질문 들으면서 정말 다시 제 첫 투자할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첫 투자를 했던 게 2018년이었어요. 그때 처음으로 내가 처한 이 현실에서 벗어나야겠다, 이제 그렇게 결심을 했고, 그렇게 제가 방법을 찾았을 때는 저에게 있어서는 부동산 투자밖에 없었어요. 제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모은다고 해도 그 상황에서 점핑할 수 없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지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된다, 거기에만 포커싱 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정말 마음이 조급했습니다. 너무 조급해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았고요. 어떻게든지 계약서를 쓰려고 했어요. 마음이 조급하면 어떻게 사람이 변하냐면 앞뒤 가리지 않게 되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무작정 그냥 부동산 찾아가서 내가 괜찮아 보이는 집이 있으면 그 집을 받고 그냥 계약부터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소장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니 이 젊은 사람이 와서 그냥 집 한번 보고 덜컥 계약을 한다고 하니까 이상하기도 하면서도 일단 계약을 한다니까 소장님 입장은 좋잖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몇 번 실패를 했었습니다. 근데 실패를 이렇게 더 할 수도 있었어요. 더 할 수도 있었는데 정말 운이 좋았던 건 뭐냐면 제가 정말 뭐 구축 아파트, 정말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곳이었는데 또 거기도 투자하려고 간 거예요. 정말 그 아파트 안에서 많은 집을 봤어요. 보고 그냥 덜컥 계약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계약서를 쓰러 갔는데 정말 제가 운이 좋았던 게 뭐냐면 집을 파시는 분이 중도금을 엄청 많이 달라고 하셨어요. 근데 제가 그때 돈이 없으니까 저는 그만큼 중도금을 줄 수 없다고 해서 파토가 났습니다. 제가 그 계약을 하려고 딱 앉았을 때 뭔가 찝찝했어요. 그러니까 그 찝찝함이 이건 뭔가 내가 하면 안 되겠다는 그런 감이 딱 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자리에서 이 계약을 하지 말자고 하기에는 근데 너무 초보였고 겁이 났어요. 그런데 정말 매도자 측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저는 너무 감사했습니다. 지금도 이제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저는 정말 그때 그 매도자분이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좀 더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강의를 들었던 건 아니고요. 그런 유튜브 채널 같은 거 보면서 계속 좀 공부하고 부동산 책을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큰 흐름을 제가 좀 잡을 수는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좀 제대로 된 방향으로 이제 투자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물건을 제가 찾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그 부동산 계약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부터 잠이 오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실거주하던 그 집을 팔고 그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제 전재산이 제가 다 들어가는 상황인 거죠. 이 몇 억이라는 돈, 그때 투자금이 거의 3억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 돈을 한 번에 제가 쓴다는 게 너무 겁이 났어요. 너무 겁이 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때는 또 남편도 투자를 찬성하진 않았어요. 그냥 남편은 그냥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이렇게 하고 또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입장은 아니었어요. 혼자 모든 걸 결정을 해야 했고 되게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제가 스스로 이제는 결정해야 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때 저는 어떻게 했냐면 계속 산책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막 이렇게 머리가 복잡하니까 걸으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정말 이게 최선인가? 이게 최선인가? 정말 나는 여기 투자할 수밖에 없는가? 내가 왜 여기에 투자를 하려고 하지? 이제 계속 그렇게 제가 질문하고 제가 답을 하고 계속 그 과정을 반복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머리가 아파서 터질 것 같은데 그걸 누가 결정해 줄 순 없잖아요. 결국에는 그건 내가 결정을 해야 되고 나중에 따라오는 그 책임도 다 내가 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들이 쉽진 않은데 제가 그걸 하면서 정말 많이 성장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질문하고 하면서 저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까지 해놓고 계약을 안 하게 되면 저는 그냥 지금 현실에 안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현실이 제가 정말 만족하는 현실이었다면 상관이 없는데 저는 만족하지 않았잖아요. 어떻게든 거기서 벗어나고 싶었잖아요. 그럼 저는 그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제 계약서를 남편과 함께 쓸어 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하다가 남편도 너무 겁이 나고 저도 겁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의견이 안 맞았어요. 남편은 그냥 계약하지 말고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때 또 생각했어요. 정말 여기까지 내가 계약 직전까지 왔는데 내가 다시 이걸 되돌린다면 내가 다시 여기까지 올 수 있는 용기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용기가 없겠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포기하면 저는 다시는 이 단계까지 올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내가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다시 남편을 설득을 하고 저 혼자 그냥 부동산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소장님에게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지 계약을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제가 또 운이 좋았던 게 그 소장님께서 정말 저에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잘해주셨고 제가 첫 투자인데도 하나하나 다 알려주셨어요. 그 덕분에 정말 제대로 제가 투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집에 돌아와서도 너무 겁이 났어요. 겁이 났지만 이제 그때는 돌이킬 수가 없잖아요. 차라리 그때부터 조금씩 마음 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그 아파트가 처음부터 이렇게 올랐던 건 아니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조금씩 이렇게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걸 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정말 제대로 된 방향으로 했던 첫 투자였는데 그게 잘 되니까 그때부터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어떻게든지 그 과정들을 제가 혼자 해본 거잖아요. 그리고 그때 느꼈던 건 이제 겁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투자는 내가 어떻게든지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들이 쉽진 않은데 그걸 통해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지금도 그때 배웠던 것들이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첫 투자를 특히나 하시는 분들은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만나는 이런 초보 투자자인 분들을 보더라도 다 정말 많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걱정을 하더라도 누군가는 또 실행을 하시더라고요. 걱정만 하면서 실행을 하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내가 걱정은 하지만 나는 이게 최선이라 생각을 하고 또 실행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실행하고 나서 또 그분들과 얘기를 해보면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최근에는 어떤 분이 정말 그 도시에 있는 대장급이 되는 아파트를 투자를 하셨어요. 여기가 1층이긴 한데 앞에 정말 가리는 게 없고 정원이 보이고 너무 좋대요. 그래서 투자하고 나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이렇게 해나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고 걱정되고 정말 이 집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안 팔리면 어떡하지, 정말 수만 가지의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어떻게든지 우리가 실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게 내가 실행을 했다는 그 뿌듯함도 있고 이제 정말 내가 이런 집을 갖게 됐구나, 거기서 오는 뿌듯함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걱정하시는 건 당연하지만 걱정은 하시되 어떻게든지 내가 그걸 실행하는 방향으로 계속적으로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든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부정적이게 생각할 수도 있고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해보니까 어떻게든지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 방법들이 더 선명하게 보였어요. 그게 더 명확해지기 때문에 두려움은 당연하지만 내가 어떻게든 실행하는 방향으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